안녕하세요, 와피캠핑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캠핑용품은 지금 제 앞에 있는 바로 에코플로우에서 나온 글래시어 냉장고입니다. 이 글래시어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 한번 리뷰를 했었습니다. 할인 이벤트를 또 진행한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한 번 더 이제 리뷰를 해 보려고 합니다. 계속 갖고 다니면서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제가 일 년 동안 어떻게 좀 사용을 했는지, 불편함은 없었는지, 그리고 어떤 게 편한지 이 글래시어 냉장고에 대해서 솔직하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달에 이 에코플로우에서 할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삼월 십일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제가 또 이제 리뷰했었던 그 에어컨 있죠, 웨이브 투, 그것도 이번 함께 또 할인 행사를 진행하니까 이 할인 행사 꼭 놓치지 마시고 좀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글래시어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추가 배터리 포함해 가지고 원래 백삼십구만 원인데 이십만 원 할인해 가지고 백십구만 원에 이번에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그리고 웨이브 투 같은 경우에는 웨이브 투와 그 다음에 추가 배터리 함께 세트로 했을 때 원래 이백이십구만 원인데 백칠십구만 원에 해가지고 예, 최대 이제 이십이 퍼센트까지 또 할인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와피캠핑 구독자만을 위한 추가 할인 행사가 있거든요. 에코플로우 공식 사이트에서 제품들을 이제 구매를 하실 때 프로모션 코드에다가 더블유에이피아이 숫자 삼을 입력하시면은 오만 원 추가 할인이 됩니다. 원래 이제 에코플로우에서 준비한 행사 플러스 와피캠핑 할인 코드명을 입력하시면은 더 저렴하게 이 글래시어 냉장고 뿐만 아니라 웨이브 투 에어컨을 또 준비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에코플로우 글래시어 냉장고 본격적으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래시어 냉장고는 제가 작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세계 최초 제빙기가 달려있는 냉장고입니다. 이쪽 부분이 냉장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이 냉동고, 그 다음에 냉장고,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캠핑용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봄, 여름에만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사계절 내내 좀 사용할 수 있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봄이나 여름에는 이제 날씨가 이제 좀 따뜻하다 보니까 음식이 이제 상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냉장고가 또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겨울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이제 춥다 보니까 밖에다가 이렇게 고기나 뭐 음식물들을 이제 놓으면은 다 이제 얼어서 못 먹게 되는 또 경우가 있습니다. 음식이 또 이제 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캠핑용 냉장고가 무조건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에코플로우의 글래시어 냉장고는 냉동고, 냉장고, 제빙기 모두가 들어가 있는 예, 쓰리 인 원 휴대용 냉장고입니다. 그리고 뭐 갖고 다니실 때는 지금 이 양쪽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거든요. 들고 다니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추가로 이 글래시어 전용 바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바퀴를 추가로 구매하신 다음에 편하게 그냥 끌고 다니시는 거를 저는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구성품이 들어있는데 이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이제 파워 케이블, 차량에서 이 냉장고를 사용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또 디씨 선이 있습니다. 얼음을 풀 수 있는 스푼이 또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설명서, 그 다음 보증서, 글래시어 냉장고를 이제 충전할 때 사용하는 충전기. 글래시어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그냥 에이씨를 연결해 가지고 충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전원 공급하는 방법이 총 세 가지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에이씨 단자를 연결해 가지고 전원을 공급하면서 이제 계속 사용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이 디씨 케이블 이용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추가로 이 글래시어 냉장고만의 그 전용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 추가 배터리 이용을 해가지고 그냥 무선으로도 언제 어디서나 그냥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우선은 이제 전원 연결해 가지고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쪽에 이제 전원 포트가 있습니다. 끼운 다음에 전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원 들어왔습니다. 눌러볼게요. 누르면은 이 지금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또 대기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예, 지금 화면 보시면 이렇게 냉동고, 냉장고 두 가지로 이제 분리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원 버튼 있고 이제 온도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온도 버튼 누르고 온도를 내리고 올리고 하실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이제 두 가지 버튼은 이 제빙기 기능을 이제 활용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글래시어 냉장고 제빙기 기능은 얼음 사이즈를 총 이제 두 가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끝에 있는 거는 얼음이 이제 다 만들어지고 나서 얼음을 뺄 때 이 버튼 누르고 이제 빼셔야 됩니다. 이 제빙기 봉에 다 이제 얼음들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저 버튼을 이제 눌러서 얼음을 이제 빼면 되겠습니다. 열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면은 이 안쪽에 또 엘이디 조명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야간이나 불편함 없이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또 엘이디 조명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바스켓이 함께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 글래시어 냉장고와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지금 이 냉동고, 냉장고 이 칸이 지금 한 칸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넓게 하나로 되어 있잖아요. 이 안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분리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또 이 글래시어 냉장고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 가운데 있는 파티션을 빼면은 하나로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냉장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냉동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또 이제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 보시면은 현재는 이렇게 지금 두 개로 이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한번 파티션을 빼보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비품과 함께 이렇게 하나로 이제 합쳐졌습니다. 뺀 이 파티션을 여기에다가 장착을 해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고정을 해 놓고 이제 사용을 하면은 안 빠집니다. 다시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다시 꽂으면은 두 개로 이제 분리가 됩니다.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이제 좀 자유롭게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제빙 기능이 함께 탑재가 되어 있는 캠핑용 냉장고는 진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작년 여름에 이 제빙기를 정말 잘 썼거든요. 이렇게 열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 글래시어 냉장고의 제빙기는 총 열여덟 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총 열여덟 개의 얼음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여덟 개 얼음을 만드는데 십이 분밖에 안 걸립니다. 이따가 제가 한번 얼음 이제 얼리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빙기 사용하는 방법은 이 안쪽 보시면은 여기 이제 눈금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미니멈, 맥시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물량을 이제 조절을 해 가지고 물을 이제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글래시어 냉장고는 현재 삼십팔 리터짜리 대용량 냉장고입니다. 예, 삼십팔 리터면 충분히 뭐 일 박 이 일이나 뭐 이 박 삼 일 캠핑을 가실 때도 충분하게 이제 넣어서 이제 갖고 다니실 수 있는 좀 큰 사이즈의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솔직히 요즘에 뭐 삼십팔 리터보다 더 큰 냉장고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 예, 그러면 또 이제 부피가 또 너무 크다 보니까 제가 추천하는 건 삼십 리터에서 한 사십 리터 사이 정도를 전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글래시어 냉장고의 최저 온도는 영하 이십오 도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하 이십오 도서부터 십 도까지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본인이 원하시는 온도로 이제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추가 배터리를 또 활용을 하시면은 무선으로 사십 시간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추가 보조 배터리를 완충을 하는데 단 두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만약에 뭐 캠핑 가시기 전에 충전을 걸어 놓고 캠핑 가시면은 캠핑 가셔가지고 그냥 무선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배터리만 있으면은 전원 없이도 그냥 노지에서도 사십 시간 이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 글래시어 냉장고를 이제 구매를 하시려고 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있죠. 이번 삼월 달에 이 글래시어 냉장고와 추가 배터리 함께 해가지고 저렴하게 또 구매하실 수 있는 이런 할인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추가 배터리를 함께 구매를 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글래시어 냉장고 사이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로폭이 지금 칠십칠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 세로폭이 삼십팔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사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투싼 차량에다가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예, 충분히 사용을 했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무게는 예, 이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예, 무게가 조금 이제 나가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로 여기다 이제 바퀴를 장착을 해가지고 캐리어처럼 또 끌고 다닐 수가 있거든요. 추가 구성품을 함께 이제 구매해가지고 갖고 다니시는 게 좀 더 이제 편하게 이 글래시어 냉장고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이 글래시어 냉장고를 이제 사용하기 전에 뭐 알피쿨 냉장고도 사용을 했었고, 그냥 뭐 소프트 쿨러 이런 것들도 많이 이제 갖고 다녔었는데, 확실히 이런 좀 튼튼하고 그다음에 기능이 좀 많은 이런 냉장고를 사용하다 보니까 다른 것들은 이제 거의 좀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글래시어 냉장고 하나랑 그 다음에 소프트 쿨러 이렇게 총 두 개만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만약에 이 냉장고를 가지고 가긴 조금 과하다 그럴 때는 저는 이제 소프트 쿨러를 갖고 다니고, 뭐 이박 삼 일 정도 이제 캠핑 갈 때는 이 글래시어 냉장고를 이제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번 이 안에다가 물건들을 한번 채워가지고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빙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제빙기 기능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열고 여기다가 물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물 높이는 아니고 딱 그냥 적당선만 우선 채워놨습니다. 이렇게 이제 물 채워주신 다음에 두 번째 버튼, 얼음 사이즈 어떤 걸로 할 거냐 이렇게 지금 표시가 뜨거든요. 저는 이제 큰 걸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이제 큰 사이즈로 이제 만들었을 땐 십칠 분 걸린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지금 뜨는 걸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제빙기 기능 이제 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냉장고, 냉동고 쪽도 한번 사이즈 가늠할 수 있게 물건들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열어놓고 이 리터짜리 지금 음료수거든요. 이거를 예, 세워놔도 이렇게 잘 닫힙니다. 그래서 뭐 이 리터짜리 물 같은 경우에도 그냥 세워서 이렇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바스켓에 넣어놔도 충분히 잘 닫힙니다. 그리고 뭐 이런 소주 같은 거, 이렇게 지금 소주를 총 네 개를 이렇게 세로로 놨는데도 충분히 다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따로 이제 분리를 해서 사용한 적도 많지만 거의 다 이제 이 가림막을 빼가지고 이제 한 가지 기능으로 이제 좀 사용했었던 적이 많습니다. 부피가 이제 좀 큰 게 들어가야 된다 그럴 때는 이 가운데 가림막을 이제 빼서 하나로 이제 통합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옆에 제 에코플로우 파워 뱅크가 또 델타투 파워 뱅크가 있는데, 이 글래시어 냉장고도 마찬가지로 에코플로우 특유의 컬러로 또 좀 고급스럽게 만들어진 걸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손잡이도 넓어 가지고 잡고 이동하기에도 좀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벌써 지금 칠 분 남았습니다. 얼음이 만들어지고 있는 게 딱 보입니다. 예, 캠핑용 냉장고에 이렇게 또 제빙기 기능이 있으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제 얼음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삼, 이, 일. 예, 지금 보이시죠? 이제 얼음 다 만들어졌다고 이제 표시가 떴습니다. 이야, 얼음 만들어 먹기 쉽네요. 얼마나 얼음이 잘 만들어졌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네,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얼음봉과 지금 얼음이 함께 이제 붙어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빼시면 안 되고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맨 끝에 눌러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잘 보세요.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짜잔! 보이시죠? 얼음. 이런 식으로 얼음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총 십칠 분 만에 얼음 열여덟 개가 이렇게 다 만들어졌습니다. 기가 막히죠? 보이십니까? 얼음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아주 깡깡 얼은 얼음이 이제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긴 얼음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어 있었던 아까 이 스푼 있잖아요. 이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떨어뜨려 주면 됩니다. 여기 구멍 있잖아요. 이쪽으로 얼음을 이제 떨어뜨리면 됩니다. 그리고 얼음 강도도 지금 와, 안 뽀개집니다. 이 얼음 강도가 그리고 또 세가지고 부서지지가 않는다는 점, 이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름에 또 커피 한잔 하실 때 이렇게 또 얼음 만들어 먹고 하면 되겠죠. 캠핑장에 이제 도착해 가지고 계속 얼음을 이제 얼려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쪽에다 또 이제 보관을 해 놓고 냉동고에 넣어 놓고, 그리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 하면은 무수히 많은 얼음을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작은 사이즈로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작은 사이즈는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작은 사이즈를 지금 만들었을 때는 십일 분 만에 만들어집니다. 여름에는 이거만 한 게 없습니다. 정말 여름에는 시원하게 마시는 게 최고입니다. 예, 한잔 하시죠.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얼음은 예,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겠죠. 아주 시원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하시면은 정말 봄, 여름, 가을, 겨울, 제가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제 겨울에도 냉장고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적정 온도로 계속 음식물을 이제 보관할 수 있는 이런 냉장고가 무조건 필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에코플로우 제품들이 또 좋은 게 있잖아요. 바로 에코플로우 전용 앱을 통해서 이 글래시어 냉장고를 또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번에는 에코플로우 전용 앱을 통해서 이 냉장고를 컨트롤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뭐 에코플로우 앱은 매번 이제 보여드리는데 핸드폰 앱을 켰거든요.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지금 이 글래시어 냉장고에 와이파이 기능이 있습니다. 자동적으로 이렇게 기기가 찾아진 걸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기 추가, 다 나중에 설정. 예, 그러면은 현재 제가 설정해 놓은 이제 온도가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보이거든요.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온도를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리시죠? 이렇게 지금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온오프 버튼도 있는데 한번 이 냉장고를 한번 꺼 보도록 할게요. 냉장고를 끄시겠습니까? 종료. 네, 지금 꺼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얼음 사이즈 제가 이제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앱 통해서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라지 사이즈, 스몰 사이즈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얼음 토출, 맨 끝에 있는 이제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얼음을 이제 뺄 수 있게끔 그렇게 또 이제 됩니다. 그리고 이 글래시어 냉장고도 마찬가지로 에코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코 모드를 이제 사용하시면은 어쨌든 이제 무선 배터리를 사용하실 경우에 에코 모드를 사용하시면 좀 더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늘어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프 사운드도 끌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비프 사운드 끌 수가 있고, 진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앱을 통해서 컨트롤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가 이제 뒷부분이거든요. 이 뒷부분에 여기다가 이제 추가 보조 배터리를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기다가 추가 배터리를 넣어가지고 무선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제빙기를 이제 사용을 하시고 남은 이런 물들이 있잖아요. 이런 물들을 빼실 경우에는 여기를 뭐 이렇게 든다고 해서 이제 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이제 남아있는 물들을 이제 빼실 경우에는 이 옆부분 보시면은 이런 호스가 있거든요. 여기 부분을 빼시면은 이제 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물들을 이렇게 다 빼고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부분으로 이제 물이 다 이제 빠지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마무리 이제 나머지 물들은 키친타올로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뭐 이제 곰팡이나 이런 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뭐 이동하실 때는 키친타올을 하나 정도 이제 넣어놓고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작은 사이즈 얼음이 이제 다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사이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게 큰 사이즈입니다. 과연, 네, 과연 작은 사이즈는 어떻게 되는지 지금 딱 봐도 아까보다 이제 작은 걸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사이즈 비교 되시죠? 이게 큰 사이즈고 이게 이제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 얼음 둘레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딱 확실히 차이가 딱 있습니다. 예, 테두리가 좀 더 이제 두껍죠. 오늘 에코플로우에서 나온 글래시어 냉장고 리뷰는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일 년 동안 정말 잘 사용하고 있었던 예, 냉장고라서 오늘 여러분들께 좀 더 적극적으로 이제 추천을 해 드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직 뭐 냉장고가 없으신 분들은 타사 브랜드들 그런 냉장고들도 이제 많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제빙기 기능이 있는 냉장고는 이 에코플로우 글래시어 냉장고가 유일합니다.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는 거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이 글래시어 냉장고 뿐만 아니라 봄 여름에 이제 또 냉장고들 이제 많이 고민하고 계실 텐데, 예, 좋은 냉장고 이제 구매해 가지고 즐거운 캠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에코플로우 공식 사이트에서 삼월 십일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제품을 이제 구매하실 때 삼십만 원 이상 구매하실 경우 와피캠핑 전용 할인 코드명을 입력을 하시면 추가로 오만 원 더 할인됩니다. 더블유에이피아이 숫자 삼, 예, 와피 삼을 입력을 하시면은 오만 원 추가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에코플로우의 글래시어 냉장고 리뷰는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